자, 내년 상반기 중에 출시될 쏘렌토 풀체인지에 대한 이런저런 소식이 있는데, 자, 오늘은 쏘렌토 풀체인지 powertrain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큰 변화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현재 쏘렌토의 엔진 사양부터 살펴보시면 현재는 2.0 디젤, 2.2 디젤, 그리고 2.0 가솔린 터보가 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엔진이 1.6 터보 하이브리드, 1.6 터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2.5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2.5 가솔린 터보 엔진, 3.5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2.0 디젤 엔진으로 총 6개의 라인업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디젤 모델의 경우에는 기존 2.0, 2.2 모델에서 2.2 모델이 삭제되고, 가솔린의 경우에는 2.0 가솔린 터보가 삭제되고 세 가지 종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다고 보시면 되고, 하이브리드 엔진 라인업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국내에 출시될 쏘렌토 풀체인지 모델에 위에 모든 엔진이 장착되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디젤의 경우에는 제일 볼륨 엔진인 2.0리터를 놔두고 2.2리터를 삭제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의 이제 디젤차 규제가 심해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디젤 엔진에 대한 개발과 업그레이드를 진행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과 가솔린 모델 수요 증가에 따른 결정인 것 같습니다. 현재 쏘렌토 2.0 디젤의 출력의 부족을 느끼고 2.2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께는 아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새로운 가솔린 엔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2.5 자연흡기 엔진, 2.5 터보 엔진, 3.5 터보 엔진이 장착된다고 하는데, 이 2.5 자연흡기 엔진의 출시가 정말 정말 애매한 것이, 일단 이 엔진은 쏘렌토 북미 사양에는 무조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 쏘렌토 북미 모델에 2.4 자연흡기 엔진이 있는데 이게 새로 나올 2.5 자연흡기 엔진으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2.5 자연흡기 엔진이 국내에 출시된다고 가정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가져갈 수 있지만 성능의 부분에서는 소비자들에게 아쉬운 부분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가격의 경우에는 현재 쏘렌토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엇비슷하게 나오거나 오히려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차 가격이 현재 가솔린보다 싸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풀체인지 시에 2.5 자연흡기 엔진이 적용된다면 현재 대비해서 가격 인상폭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말이죠. 반면 2.5 터보 엔진이 장착된다면 출력에 있어서는 엄청난 수치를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만족을 사겠지만 가격에 있어서 굉장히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현재 가솔린 터보 모델보다 배기량도 늘어나고 터보까지 장착되었기 때문에 훨씬 비싸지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중적이고 이제 많은 판매량을 추구하는 자동차 메이커에서 쏘렌토 같은 무난한 차에 2.5 터보 고사양 엔진을 얻는다 라고 한다면 약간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신 이 2.5 터보 사양은 현재 북미에서 판매되고 있는 쏘렌토 3.3 자연흡기 모델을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3.5 사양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말이 나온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네시스급에 들어가야 어울리는 엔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쏘렌토의 3.5는 사실상 국내에는 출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의 경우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장착된다고 하는데 이런 큰 차에 2.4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1.6 터보라니 의아해 하실 겁니다. 근데 출력만 놓고 보면 2.4 하이브리드나 1.6 터보 하이브리드나 어느 정도 출력이 비슷할 것입니다. 그래도 아무리 터보라고 해도 1.6이라니 이건 좀 너무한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설계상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다고 하니 할 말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쏘렌토 국내 엔진 라인업은 2.0 가솔린 터보를 대체하는 2.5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 그리고 디젤은 2.0L 단일 모델, 그리고 1.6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출시될 것 같습니다. 1.6 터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어디 갔냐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쏘렌토 풀체인지 엔진 라인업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